자, 여러분들 버추얼 프로토콜이 드디어 떴습니다. 드디어 보여준 이 상승 신호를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 행운이에요. 왜냐면 이 코인이 이제 이 전고점을 넘어서 이 전고점 넘는 순간부터가 이제 시작이거든요. 이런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걸 어떻게 잡아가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제입니다. 지금 버추얼이 이런 상승이 나오면서 단기간에 이제 다른 코인들까지 해서 이제 거래량들이 들어오면서 지금 미국의 이제 뭐 베네수엘라 대통령 마두로가 이제 체포를 당하는 상황 와중에도 돈들이 지금 이 위험자산 코인으로 몰리고 있어요. 어쩔 수가 없는 현상입니다. 자, 투자 시장에서 아주 중요한 신호가 있습니다. 바로 악재가 나왔는데도 가격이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매수세가 훨씬 강한 코인들 위주로 이 전고점을 딱 넘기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큰데, 여러분들 요거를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올라가더라도 단 한 방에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요거를 무조건적으로 고점에 팔려면 제가 말하는 걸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매매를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딱 집중하시고 보시고 우리는 요런 자리를 찾아내는 거예요. 이거를 제가 가져다 드릴 겁니다. 여기 위에 4826-2139 여기 번호로 옆에 문자처럼 숫자 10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답장을 바로 드릴 거예요. 답장을 바로 드릴 테니까 단기간에 오르는 이런 에너지들을 응축하고 있는 코인들이 있어요. 자, 무덴코인은 저희가 이 날짜를 보시면 12월 4일 날 드렸거든요. 12월 4일에 114원 이하는 괜찮다고 얘기 드렸었는데, 자, 여러분들 12월 5일 그 다음 날까지 해서 103원까지 빠졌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었던 상황이고, 그 다음에 325원까지 단 하루 만에 이렇게 올라갔어요. 단 하루 만에. 상승률이 하루 만에 200%가 나왔는데, 자, 저는 전량 매도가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300원 넘어가면 안전하게 파세요라고까지 얘기를 다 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을 찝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이거 정말 재밌습니다. 자, 처음엔 종목을 드릴 건데 나중엔 여러분들 이거 재미 붙이신 분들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그 방법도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에 번호 4816-2139로 숫자 10번을 딱 써서 여기 옆에처럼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드리면 지금 25%가 오르고 있는 거 이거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시면 되고, 이게 설령 떨어지더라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다시 올라가서 이 전고점을 뚫고 충격 파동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걸 진짜 대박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 위에 번호 여기 있죠. 이 번호로 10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제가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왜냐면 이게 한 방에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버추얼이 그동안 보여줬던 특성상. 그러니까 정확히 이 위에서 매도가를 딱 잡는 방법, 이게 진짜 재밌거든요. 이게 락업해지랑 관련이 있습니다.
Lockup 해제랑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이 스케줄을 본떠서 만든 이 매도가도 제가 다 알려드릴 테니까 10번 써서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은 이 고점에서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비밀병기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제가 딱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이 코인이 있는데, 자, 이거 차트를 한번 보세요. 이거 개인이 만든 차트가 아닙니다. 이게 말도 안 되게 계속적으로 하락을 만들면서 투자자들을 손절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코인에 태우지 않겠다고 하는 이 세력들의 의지가 보이는 코인, 요거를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조건적으로 소개를 시켜줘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좀 가져왔고요. 망한 코인 차트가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좀 관심을 죽이면서 지금 이 자리 한번 보세요. 지금 구간에서 단기 폭등이 나와놓고 이거 다시 다 눌렀거든요. 이런 상황이 여러분들 터진 거래량이 그동안 터졌던 거래량들의 몇백 배, 몇천 배씩 터졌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영상 보신 분들이 감사해서 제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영상 말미에 제가 말씀드리기 때문에 이 코인의 목표가는 2000%에서 3000%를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장이 어렵고 힘들다고 해도 이런 수익들 제가 목표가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이 터진 거래량 잘 보시길 바라겠고, 세력이 원하는 그림은 딱 하나입니다. 아무도 안 볼 때 모으고 가격 올리면서 다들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할 때 떨궈버린다고요. 우리는 이 고점에 딱 팔기 위해서 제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숫자 10번 딱 써서 4826-2139 문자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대형 세력들이 진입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장에 저는 주인공이 될 거라고 보고요. 바닥 다지기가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게 가져갈 수 있는 코인이에요. 요거를 여러분들 옆에 보시면 막 3만 퍼센트, 막 5만 퍼센트씩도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수익률은 딱 2000에서 3000%요 정도만 먹고 나오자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모든 것들 다 받아가실 분들은 숫자 10번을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해요. 자, 이 모든 것들은 100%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해를 볼 구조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자, 조금 있으면 많은 사람들이 코인으로 돈 벌었다 이렇게 나올 텐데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남들의 돈 번 소식에 힘들어하지 마시고 지금입니다. 숫자 10번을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 답장을 최대한 빨리 드릴게요. 10번 써서 4826-2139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